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교수 장유정입니다. 오늘은 트로트의 정의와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과연 트로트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새로운 전성기도 맞이했고 많은 사람이 트로트, 트로트 하지만 정작 트로트가 무엇냐고 물으면 쉽게 대답하지 못합니다. 과연 트로트는 이 땅에 언제 처음 등장했을까요? 또 트로트라는 용어는 합당한 것일까요? 또 트로트는 어떤 역사적 변천을 거쳐서 오늘날에 이르렀을까요? 일단 트로트는요, 일제강점기에 형성된 신식의 대중가요 갈래 중 하나였습니다. 그럼 그 시기에는 트로트만 있었을까요? 민요, 전통가요를 대중가요화한 새로운 민요라는 뜻의 신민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노래 중에 노들 강변 봄버들 휘휘 늘어진 가지에다가 뭐 이런 노래들 있죠. 이런 것들을 당시에 신민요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오빠는 풍각쟁이, 이런 노래는요, 당시에 만요라고 했는데요. 일종의 코믹송이죠. 웃긴 노랫말로 이루어진 노래였습니다. 또 내뿜는 담배 연기 끝에 희미한 옛 추억이 풀린다. 이런 노래들은 약간 재즈하죠. 바로 서양 대중음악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재즈송이라고 했는데요. 이런 노래와 더불어서 트로트가 형성이 된 것입니다. 처음부터 트로트를 대중가요의 갈래명으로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막 신문을 뒤져서 찾아봤더니요, 천구백삼십구 년에 발매된 노래 중에 눈물의 폭스트롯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제목에 트로트가 들어간 노래가 있었던 거죠. 이때 트롯이라고 하는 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대중음악의 장르로서의 트롯은 아니고요. 일종의 어떤 춤곡을 의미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뭐 두 박자 내지는 사박자로 이루어진 그러한 노래들, 그러한 춤들을 어, 폭스트롯, 트롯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 트로트라는 것이 대중음악의 한 갈래를 지칭하는 용어는 아니었는데요. 그러면 트로트를 당시에는 뭐라고 불렀을까요? 당시에는요, 유행가라고 불렀습니다. 유행가 이전에 뭐 유행창가, 유행소교 이런 용어를 사용하다가 점차 유행가로 고정되었는데요. 그런데 유행가는요, 일제강점기에 두 가지 의미로 사용돼요. 하나는 사전적 의미로 특정한 시기에 대중의 인기를 얻어서 많은 사람이 듣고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 진짜 뭐 정말 유행하는 노래를 뜻하는 거죠. 또 다른 하나는 오늘날 우리가 트로트라고 부르는 대중음악 갈래로서의 유행가입니다. 즉, 광의의 넓은 의미의 유행가랑 협의의 좁은 의미의 유행가가 공존했고요. 오늘날 우리가 트로트라고 하는 노래들은 협의의 유행가에 속했습니다. 그러면 트로트는 언제 갈래명으로 정착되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천구백오십 년대로 추정을 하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에 광복을 맞이했지만 우리나라는 천구백오십 년에 발발한 육이오 전쟁, 또 천구백오십삼 년의 휴전, 이런 격동의 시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갑자기 불어닥친 서양의 문명, 또 문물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서양 문화가 많이 소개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일종의 춤문화, 또 춤바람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특히 상류층을 중심으로 뭐 캬바레 문화, 나이트클럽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춤을 추는 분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죠. 당시 음반의 노래 제목을 보면은요, 다양한 리듬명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음반 제목, 그 노래 제목 위에 뭐 맘보, 차차차, 왈츠, 탱고, 룸바 이런 리듬명과 더불어서 도로또, 트로트라는 이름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중 여러 갈래명들 또 여러 리듬명들이 사용되다가 트로트만 유독 갈래명으로 정착하게 된 것으로 보여요. 처음에는 트로트가 트로트 리듬의 노래를 지칭하다가 대중가요의 갈래명으로 사용이 된 거고요. 점차 트로트라는 말이 일종의 굉장히 집합명사, 굉장히 큰 의미의 명사처럼 사용되게 된 거죠. 아마 뽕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뽕짝은 트로트의 리듬을 재미있게 표현한 말인데요. 트로트의 특징을 말할 때 뽕끼라는 말도 종종 사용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를 말할 때 뭐 뽕이란 말을 자주 사용하기도 합니다. 보통 뽕짝이라고 하면 트로트를 속되게 표현하거나 비하해서 말할 때 사용해 왔거든요. 그렇다면 트로트를 또 뭐라고 부를까요? 또 다른 용어로 성인가요? 또 전통가요? 애가? 또 아리랑이라고 부르자라는 의견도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성인가요라고 하면 정말 성인들만 향유하는 음악처럼 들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트로트가 특정 연령대만 즐기는 그런 노래는 아니고요. 정말 아이에서 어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향유하고 있다 보니까 어, 성인가요로만 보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죠. 어, 그래서 트로트를 성인가요라고 또 부르는 거는 조금 그렇고요. 어, 전통가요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분이 바로 가수 이미자 씨인데요. 이미자 씨는 트로트를 전통가요라고 합니다. 물론 전통가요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그 역사와 전통이 오래됐으니까요. 그런데요, 전통이라는 말은 사실은 모든 것 이후에 가장 마지막에 획득되는 용어인데요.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판소리를 뭐 전통가요라고 할 수 있죠. 또 민요도 전통가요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 그 당시에 처음 이 노래들이 나왔을 때는 당시에는 또 유행했던 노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 시기에는 당대인들이 누리던 유행가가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전통가요의 지위를 부여받는 셈인데요. 세월이 더 지나면 트로트도 뭐 전통가요로 말할 수 있겠죠. 어, 하지만 여전히 현재까지도 진화하고 변모하는 트로트를 전통가요로 지칭하는 것은 좀 시기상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슬픈 심정을 읊은 노래라는 뜻의 슬플 애자를 써서 애가라는 용어도 쓰고 있습니다. 초창기 트로트는 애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초창기 트로트에는 단조라고 하죠. 뭔가 슬픈 또 애상적인 노래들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현재 유행하는 트로트는 막 명랑 트로트, 막 흥이 넘치는 트로트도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마저 슬픈 노래, 애가로 칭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또 트로트를 아리랑이라고 부르자는 분도 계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아리랑이라고 부르자는 것은 전통가요와 비슷한 맥락에서 나온 건데요. 바로 가수 나훈아 씨가 제안을 했습니다. 이천사 년에 실제로 나훈아 씨가 기고를 했는데 그때 자신을 아리랑 소리꾼이라고 지칭을 했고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리랑은 슬플 때 만지면 슬픔이 되고 기쁠 때 만지면 기쁨이 된다라는 말이 있다면서 그야말로 우리의 어리고 기쁨인 동시에 한이다. 우리말 중에서 가장 멋진 말이다. 라면서 아리랑을 규정했습니다. 어, 저도 여기에 굉장히 동감을 하는데요. 의도는 충분히 공감을 하지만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리랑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렇게 이미 있잖아요. 그래서 이 우리가 트로트를 아리랑이라고 칭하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혼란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요, 그냥 트로트를 트로트라고 부르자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십 년 이상 그렇게 불러왔는데 지금에 와서 용어가 마음에 안 든다고 굳이 바꿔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최근에는 미스 트롯, 미스터 트롯, 뭐 트롯신이 떴다, 그리고 보이스 트롯 이렇게 트로트 대신에 트롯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트로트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트롯 이렇게 발음하면 경쾌하기도 하고 힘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일단 트로트라는 표기를 고수할 필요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표준국어 대사전에 대중가요 갈래명으로 트로트가 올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요, 트로트가 옥스퍼드 영어 사전의 신규어로 등재되었습니다. 사전에서 뭐라고 트로트를 정의했냐면요, 반복적인 리듬과 감정적인 가사가 특징인 한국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 한국 전통 창법과 일본, 유럽, 미국 대중음악의 영향을 결합했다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미 사전에 이렇게 트로트라는 용어가 올라간 마당에 이제는 그냥 고민하지 말고 트로트를 그냥 트로트라고 부르면 어떨까요? 정말 대표적인 가수분들, 뭐 나훈아 씨나 이미자 씨나 이런 분들마저도 트로트를 대중음악의 한 장르, 갈래를 지칭하는 이름으로 쓰고 싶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첫 번째는 트로트가 일종의 이제 리듬에서 나온 뭐 춤을 지칭하는 용어라는 거죠. 어떻게 리듬명이 또는 춤을 지칭하는 용어가 하나의 장르를 대신할 수 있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건데요. 사실 그런 예가 아예 없었던 것도 아니거든요. 뭐 블루스라는 것도 일종의 어떤 장르명이 됐었고요. 또 어떻게 보면 뭐 스윙이나 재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음악인데 왜 하필이면 트로트라는 영어를 쓰느냐, 이제 이런 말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뭐 우리나라에서 모든 대중음악이라는 것이 기존의 것을 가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외래의 음악, 외래의 문화가 들어와서 우리 것과 결합되는 과정 속에서 새롭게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어떤 영어 표기일지라도 그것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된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방송국에서 트로트의 새 이름을 찾아주자라는 그런 운동도 벌였었어요. 그래서 용어를 이렇게 트로트 대신할 이름도 이렇게 찾고 했었는데 그때 그게 실패로 돌아갔거든요. 근데 정말 어떤 용어라는 것을 우리가 인위적으로 바꾸는 건 어렵더라고요. 대중이 어떻게 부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대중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가 중요한데 트로트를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트로트라고 부르고 또 그걸 트로트라고 인식하고 있다면 이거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바꾸는 것은 애초에 좀 어려운 일이 아닐까. 그렇다면 적극적으로 그냥 트로트라는 용어를 받아들이고 정말 더 적합한 어떤 다른 대안, 다른 용어가 나왔을 때 그때 우리가 다른 용어로 대체하는 것도 늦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래하는 교수 장유정이었습니다.
평생학교.